어, 진짜 얌전하다.
네.
비 오는 날 일 시키면 인간들은 난리 나는데 쟤네들은 비가 와도 한다는 거 아니야.
예. 얘는 예. 예 쉬는 날 없이 그냥 열심히 지가 다 일을 하죠, 일할 거 있을 때는.
음. 그리고
슥슥슥 해서 이제 풀이 잘리는 데들은 이렇게 슥슥슥 잘리는 소리가 나요. 예.
음.
이제 저 아래 동네로 이제 방향을 가네요.
저 밑에.
예. 뭐 경사도 이 쪼금 있는 거는 상관이 없고요. 다 다닐 수 있어요, 여기는.
어. 그러지 않아도 오늘 아 내가 저기 파문농협에 이사인데 이제 오늘 뭐 회의가 있어서 아침 일찍 갔는데 이거 해라 빨리 가야 된다고 내가 그랬더니 날 보고 신기하다고 진짜 그런 거 있냐고.
예. <laughs> 아 네. 예. 예. 나중에 와서 이제 기가 막히게 잘 돌아다니는 거 보여주시면 네네네.
어. 어 나중에 보러 오라고.
집에 또 볼거리가 하나 생기신 거죠.
<laughs>
네.
진짜 혼자 그게 자르고 들어가냐고 막 그러면서 신기해 가지고.
예. 신통방통하게 잘합니다.
어.
네. 딱 벽에 안 부닥치게 했잖아요. 예.
예. 그리고 그 이렇게 자른 것도 그죠?
네. 바닥으로 놔서 네 자연 퇴비로 주고 치울 일도 없고요.
다 어 나으니까 좋으네. 응 응 응.
네. 잔디는 건강해질 거고요.
음.
네.
아 그러네. 이 뒷바퀴만큼은 공간이 있어야 되네.
안 가요. 네.
응.
이 속도가 뭐 빠르게 느리게 뭐 이렇게 조정되는 건 아니죠.
저기 응.
네. 그냥 이 속도예요.
이 그냥 이 상태로.
네.
음.
그러니까 뭐 위험할 일이 없는 거죠. 막 빨리 막 다니는 게 아니니까.
음 음음음음.
네.
옆에 이렇게 누가 있으면 피해 가나요?
아니요. 그냥 부딪히면 뒤로 가는 거고요.
장애물 있으면?
예.
아.
그냥 여기 마 만약에 발을 이렇게 댔다.
응 응. 아 쓰는구나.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이거는 지금 쓰는 거는 얘가 그 위성에서 신호를 또 받아서 프로 여기 맵을 하나씩 이제 프로그램을 여기다 입력을 하는 중이에요.
응. 어. 음.
예. 그래서 만약 부딪히면 그냥 뒤로 가죠, 이렇게.
음.
예.
똑똑하네.
예.
잠깐만.
네. 그냥 그 뒤로 가요. 예.
어.
예.
<laughs> 장애물 있으면.
네.
어.
이제 강아지들이 있다가 이제 난리 날 겁니다.
어, 이제 까만 애가 왔다 갔다 하니까.
예, 막, 예, 막 짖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막 도망가는 경우도 있고.
<laughs> 응. 괜찮아, 그냥. <laughs>
예. 이제 저기, 저기 이제 흙이 조금 드문 데는 좀 밟아서 다져주면, 예, 다져주, 이렇게 바퀴 자국들이 파요, 여기를.
예, 그래야 되겠는데. 응응응응응, 그러네.
예, 모래 뿌려 놓은 데는 좀 다져주고 풀이 올라오면은 이제 상관이 없는데, 예.
아, 아, 아. 음.
그냥 일자로 갈 때는 좀 덜하지만은, 예, 이 자리에서 턴을 할 때 좀 흙을 파, 예, 조금씩 파니까, 예.
예, 힘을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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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러네. 응.
이쪽 라인은 거의 깎을 거 없을 거예요. 여기는 바짝 붙여서 벽이 없어서 풀 있는 데까지 다 해놨거든요.
예, 예,
근데 여기는 이제 돌이 있으니까, 예.
예, 예, 맞아요, 맞아요. 우리도 잔디 깎는 게 이제 그것도 한 이, 삼십 년 썼어.
네.
<laughs> 이십오 년 썼네.
아, 예. 이제는 보내주세요. 그게 쓸 일 없습니다, 이제.
<laughs>
저기도 이제 딱 보면은 부딪히지 않게 딱 그 앞에까지만 갈 거예요.
음,
예, 저렇게. 네.
어, 똑똑해.
예. 슥슥 소리 나죠? 그게 풀 잘리는 소리예요. 예.
아.